크기도 작고 성능도 갖춘 가성비 PC로 엄청 인기를 끌었던 이 맥미니 M4. 이런 미니 PC가 윈도우 버전으로는 없을까 해서 찾아보니 맥미니와 정말 비슷하게 생긴 미니 PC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중 가성비가 제일 좋은 피스큐브의 미니 PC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독.
안녕하세요, 무지공입니다. 오늘은 무려 주변 장치가 아닌 메인 컴퓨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진짜 가성비가 좋고 하루 종일 게임하시는 분 아니라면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는 미니 PC예요. 정말 감사하게도 피스큐브에서 제공해주셔서 맥미니의 친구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가격부터 알아보시죠. 피스큐브에서 나온 X 모델로 가격은 32만 5천원 정도입니다. 컴퓨터가 30만원대? 솔직히 너무 저렴해서 성능이 별로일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네, 선입견이었고요. 용량은 512GB, 램은 16GB로 딱 흔히들 사용하는 적당한 스펙인데 SSD 교체로 용량 변경 가능합니다. 교체를 어렵게 만들어 놓은 어느 제품과는 다르죠? CPU는 인텔 N100으로 저전력 저발열로 나온 모델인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미니 PC는 게임보다는 웹서핑, 영상 OTT 시청을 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가정용으로 좋은 제품이라는 거, 대략 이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추후에 CPU가 N150으로 업그레이드 예정이라 앞으로의 향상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고요.
우와, 언박싱부터 정말 놀라웠던 게 정확한 크기는 모르고 있었는데 이미 박스부터 맥미니 M4 박스보다 훨씬 작은 거 보이시나요? 도대체 얼마나 작길래 박스부터 이 크기인지. 응? 이게 맞나요? 손 크기도 아니고 손바닥만한데 맥미니와 비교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거의 아빠와 아들 같은 느낌인데 은근 곡률도 비슷해서 그런지 잘 어울리네요. 요 마샬까지 같이 하면 아주 예쁜 셋업템입니다. 포트 구성은 세면으로 되어 있는데 전원 버튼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HDMI 포트 3개, 뒤에는 랜선 포트 2개와 오디오, 전원 케이블 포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USB 단자가 3개 있는 구조예요. 발열은 아마 이쪽 통풍구로 내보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눈치채셨겠지만 아쉽게도 썬더볼트나 C타입은 없는데요. 아마 C타입이 몇 개 들어갔다면 발열이나 여러 관리적인 면에서 안 좋지 않았을까 싶어서 저는 오히려 그런 리스크보다는 이게 낫다고 봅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HDMI와 전원 케이블을 다른 면에 꽂아줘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선이 가려지지 않는 현상이. 일단 스피커로 가려줄게요. 아무튼 구성은 이렇고 모니터 3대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는 4K 60Hz 모니터 하나뿐이라서 이 모니터로 연결해 주었어요. 참고로 4K도 지원한다는 거. 아무래도 영상 시청용이 메인 목적이다 보니 해상도는 높게 지원해주네요. 전원 켜주면 이렇게 아래에 LED가 들어오고요. 이거 최근에 산 조명이랑 같이 해두면 진짜 예쁘겠어요.
윈도우는 기본적으로 11이 설치되어 있는데 설정 과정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따로 설치하면 꽤 비싼데
이것도 진짜 장점이죠? 짠! 이렇게 설정 완료했고요. 이제 기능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 노트북과 비슷한 점이 많더라고요. 보시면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모두 지원하거든요. 이 피스큐브 X는 거기에 랜선까지 추가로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컴퓨터는 블루투스를 따로 설치해야 하는데 얘는 그러지 않아도 돼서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은 대부분 무선을 선호하시니까 기본적인 성능은 이 정도입니다. 이제 영상 시청도 알아보고 특히 게이밍으로 출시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하는 롤 정도는 사양이 가능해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일단 영상부터! 최근에는 저도 계속 4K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예로 보시면 전혀 끊김없는 모습이고요. 빠른 건너뛰기를 계속해봐도 바로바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와, 근데 이게 진짜 가격 생각하면 말이 안 되네요. OTT는 저작권 때문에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것도 당연히 문제 없었고요. 4K 모니터 한 대로는 그냥 너무나도 당연하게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롤을 해볼 건데 살짝 기대 반 불안감 반이지만 돌려볼게요. 다운로드 빠르게 해주고 좀 느린 건 제 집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그렇고요. 자, 이제 훈련 들어가서 보시면 당장 렉이 좀 걸리는데 이게 4K라서 그런 거지 FHD로 설정해주시면 제 맥미니와 그냥 동일한 정도로 잘 돌아갑니다. 아쉽게도 제 모니터가 60Hz만 지원해서 FPS도 그냥 60으로 설정해줬고요. 그래도 렉은 확실히 없어졌죠? 부드러움이 중요한 리신을 해봤는데 숙련도가 많이 낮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콤보도 잘 넣을 수 있고요. 한타는 또 렉이 더 심할 수도 있어서 칼바람도 한 판 돌려봤는데요. 한타를 하면 40에서 50fps로 10 정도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잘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CPU 온도는 칼바람을 할 때를 기준으로 60에서 70 정도 나오더라고요. 맥미니도 80도까지 올라갈 때가 있는데 발열 관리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게임할 때의 소음은 이 정도고요. 사실상 거의 안 들리죠? 다만 계속 말했다시피 고사양 게임은 어렵습니다. 롤 정도 딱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또 쿠팡 리뷰를 보니까 정말 꽤나 많이 팔렸더라고요. 찾아보면 스펙 더 좋은 미니 PC도 간간히 보이는데 성능 대비 가격 면에서 너무 좋아서 쿠팡 1위가 아닐까 싶고요. KC 인증 제품이라고 하니까 믿고 사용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미니 PC를 소개해봤는데 너무 괜찮은데요? 입문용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게이밍 컴퓨터 있으신 분들은 서브 PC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요. 특히나 공간 차지도 워낙 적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예뻐서 셋업에 관심 많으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윈도우 설정하는 것도 간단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우선 처음에는 블루투스 화면이 따로 없기 때문에 유선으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고요. 언어 설정하고 와이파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연결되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연결창이 뜨는데요. 요 핀 설정은 앞으로 컴퓨터 켤 때 입력할 비밀번호로 적어주시면 되고 나머지 설정도 설명대로 해주시면 윈도우 설치를 시작하는데 이게 꽤 오래 걸리지만 끄지 말고 계속 기다리셔야 합니다. 중간에 끄시면 안 돼요. 인내의 시간을 거치면 이렇게 완료됩니다. 별거 없죠? 혹시 맥미니 유저분 중에서도 윈도우가 필요할 일이 있으신 분들은 비싸게 또 맞추지 마시고 피스큐브 미니pc 한번 입문해보세요. 정말 추천템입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